이 연설은 전 세계 80억 인류가 마음속 깊이 품어야 할 정신집중의 가치와 더불어 그것이 어떻게 부와 연결되어 개인과 공동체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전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명상이 왜 중요한지 말해왔고 조직의 경영진과 CEO들에게도 명상적 집중이 어떻게 삶과 일의 질을 바꿀 뿐 아니라 진정한 부를 축적하게 해줄 수 있는지를 설명해왔습니다. 오늘 이 연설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과 가족, 작은 사업체와 창업가를 위한 21가지 명상적 지혜를 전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여기서 얻어가실 21가지 길은 단지 거창한 조직이나 큰 기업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개인이 자신을 어떻게 다스리고 내면의 부를 어떻게 쌓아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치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여겨지며 세상을 바꾸었듯 여러분의 마음속 집중도 일상의 작은 씨앗이 되어 언젠가는 큰 부로 자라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명료함. 가장 첫 번째 길은 명료함입니다. 명료한 마음은 정신집중이 가능한 기반이며 이는 곧 내면적 부를 구축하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마음의 초점을 맞출 때 외부의 잡념과 내면의 혼란이 사라지고 오로지 정신집중과 부의 비전만 남습니다. 이 순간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자산 중 가장 소중한 자산인 집중력이라는 내면적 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5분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한다면 이 짧은 시간을 통해 마음의 노이즈가 정리되어 이후 하루 동안 중요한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리된 사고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해가 뜨기 전 짧은 걷기 명상을 통해 마음의 잡음을 정리한다면 자연의 리듬과 함께 호흡을 맞춘다면 내면의 명료함이 깊어지고 이는 집중력이 곧 생산성으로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A. 확신. 두 번째 길은 확신입니다. 정신집중은 단지 순간적인 집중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신을 지탱해주는 확고한 믿음이며 이는 곧 내면적 부의 신뢰 자산으로 기능합니다. 명상가가 코끝의 호흡 하나에도 집중하듯 여러분도 정신집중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고대 인도 의학서 요가 경전에서는 사마디, 즉 완전한 집중 상태를 통해 내면의 부, 즉 마음의 평화와 내적 자원을 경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교리에 따라 작은 호흡 하나에도 집중함으로써 내면의 평화를 확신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세요. 확신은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주변의 흔들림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기둥을 세워줍니다.
이 확신이 쌓이면 작은 집중이 결국 큰 부로 이어지는 토대를 구축하게 됩니다. 3. 용기. 세 번째 길은 용기입니다. 정신집중의 길을 걷다 보면 분명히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바쁜 일상, 각종 스트레스, 그리고 자신이 놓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불안감이 계속해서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용기이며 이는 곧 미래의 부를 향한 대담한 투자와도 같습니다. 두려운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3초간 멈추고 숨을 깊이 들이쉬며 옴이라고 속으로 되뇌기. 매일 죽음에 대한 명상 마라나사티를 통해 언젠가는 우리의 모든 집착이 사라진다는 사실을 상기하고 현재를 온전히 받아들이기. 4. 협력. 네 번째 길은 협력입니다. 개인의 정신 집중도 강력하지만 가족과 공동체가 함께 집중의 가치를 이해하고 실천할 때 그 힘은 배가 됩니다. 이는 마치 여러 투자자가 힘을 합쳐 대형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것처럼 각자의 집중 에너지를 모아 시너지를 창출하는 과정입니다. 가족 및 공동체가 함께 정신 집중을 공유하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며 보다 단단한 지지를 쌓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여러분의 사회적 자본을 키우는 길이며 장기적인 부의 증식 원동력이 됩니다. 5. 역량. 다섯 번째 길은 역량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온갖 정보와 기술에 둘러싸여 있지만 진정한 역량은 마음을 다루는 기술에 있습니다. 명상 도구로 다음과 같은 실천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정신적 이득을 넘어 비즈니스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역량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앱 명상 프로그램, 인사이트 타이머, 헤드스페이스, 캄 같은 명상 앱을 이용해 짧은 가이드 명상을 매일 실천하기. 호흡 관찰법, 마음이 산란해질 때마다 코끝으로 들어오는 호흡과 나가는 호흡을 5분간 관찰하는 연습. 이를 반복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가 낮아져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장기적 업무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이처럼 외부의 복잡한 기술을 의존하기보다는 내면의 기술, 즉 마음을 다스리는 역량을 키움으로써 여러분은 진정한 집중의 주인이 되고 이는 곧 비즈니스와 재정적 성공으로 연결됩니다. 6. 구성. 여섯 번째 길은 구성입니다. 명상을 지속해 나갈 수 있는 일상적 구조를 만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비트코인이 올바른 인프라를 구성해야 가치가 올라가듯 여러분도 명상 수행의 토대를 잘 갖춰야 중장기적으로 부의 기반이 튼튼해집니다. 고정된 명상 루틴 만들기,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10분씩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기. 명상 공간 구성, 집 안 한켠에 명상용 쿠션, 향초, 담백한 음악 등을 놓아두어 명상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 조성. 심리학 연구에서는 정리된 공간이 작업 집중도를 17% 이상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상 속 작은 구조를 만들면 정신 집중을 꾸준히 훈련할 수 있고, 이는 곧 내면적 풍요뿐 아니라 외부적 부의 기회를 창출하는 기반으로 작용합니다. 7. 거주지 선택. 이것은 내면의 거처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물리적 환경뿐 아니라 마음의 토양 역시 집중의 활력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이는 결국 여러분이 창출할 수 있는 부의 범위를 넓혀줍니다. 자연과의 연결, 도시 생활이 바쁘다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까운 공원이나 숲을 찾아가 자연 속에서 명상하기. 디지털 디톡스, 하루 중 일정 시간을 정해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멀리하고 오로지 호흡과 현재의 감각에 집중하기. 디지털 스트레스를 줄이면 뇌의 인지 부하가 낮아져 더 나은 의사결정과 창의적 아이디어가 떠오를 확률이 높아집니다. 마음 챙김으로 집 꾸미기, 거실, 서재, 침실 등에 가능한 한잡동산이를 두지 않고 여백을 살린 최소한의 인테리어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기. 이처럼 내면과 외부 환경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여러분의 정신 집중은 보다 쉽게 꽃필 수 있고, 이는 마치 안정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비트코인의 가치를 지켜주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8. 예의. 여덟 번째 길은 예의 civility입니다. 여기에서는 내면의 법칙과 타인의 감정을 존중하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명상이 가져다주는 내면적 부를 주변에 확장시키는 힘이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기, 무리하게 집중하려 애쓰다 심신이 지칠 때 잠깐 멈추고 쉬는 것도 하나의 예의입니다. 지나친 몰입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와 번아웃 탈진을 초래하여 장기적으로는 내면적 외면적 부를 모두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타인의 마음을 존중하기, 주변 사람들이 집중이 어려워할 때 넌 집중을 못하네라고 비난하기보다 어떤 점이 어렵니? 함께 방법을 찾아보자고 다정하게 다가가기. 이를 통해 공동체가 성장하고 함께할 때 얻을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자연의 리듬을 존중하기, 하루에도 명상에 좋은 시간과 덜 좋은 시간이 있습니다. 무리해서 새벽 3시에 명상하려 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잘 맞는 시간대를 찾아 예의 있게 지켜나가기. 이는 곧 집중력이 극대화됨과 동시에 몸과 마음의 균형을 지켜 장기적 생산성을 높입니다. 9. 공동체. 아홉 번째 길은 공동체입니다. 이는 작은 조직에서도 끈끈한 신뢰와 집중의 가치를 공유하여 경제적 사회적 부를 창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작은 명상 모임 조직, 최소 5명에서 10명 정도의 소규모 명상 그룹을 만들어서 정기적으로 모여 집중 훈련을 나누기. 온라인 명상 플랫폼 활용 미트업, 줌, 네이버 카페 등을 통해 더 넓은 명상 공동체와 연결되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기. 공동체 속 역할 분담, 일정한 명상 시간과 주제를 정한 뒤 번갈아가며 명상 세션을 리드하거나 그룹 토론을 주최하기. 10. 집중. 10번째 길은 바로 집중 포커스입니다. 집중은 내면의 불을 컴퓨터의 CPU가 연산을 수행하듯 한 단계 높은 단계로 끌어올리는 엔진 역할을 합니다. 다중 작업 경계 짓기, 한 번에 한 가지만 집중하세요. 우리가 흔히 하는 멀티태스킹은 실제로 집중을 분산시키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멀티태스킹이 잦은 사람은 생산성이 최대 40%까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마음 챙김 일상 적용, 설거지를 하거나 걸어 다닐 때 지금 나는 손에 물을 담고 있다. 지금 나는 다리를 움직이고 있다라는 식으로 몸의 감각 하나하나에 집중해 보세요. 이렇게 작은 순간 하나하나를 집중으로 채울 때 여러분은 하루 24시간 중에 1시간 더 집중 상태를 얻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집중이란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습관이며 이는 곧 여러분의 내면적 자본 집중력이 매일 조금씩 늘어나는 증식 과정과 같습니다. 반복적으로 작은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여러분은 더 깊고 지속적인 정신 집중을 얻을 수 있고 이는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생산성 자산을 극대화하여 부를 쌓는 밑거름이 됩니다. 11. 나눔. 11번째 길은 나눔입니다. 이는 곧 여러분이 쌓은 집중력 자산을 다른 사람과 공유함으로써 더 큰 부의 기회를 창출하는 방식과 같습니다. 명상 경험 공유, 자신이 경험한 깨달음이나 어려움을 가족, 친구, 동료에게 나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집중 경험이 더 견고해집니다. 공유를 통해 얻는 피드백은 여러분의 집중 자산을 더 튼튼하게 만듭니다. 무료 명상 워크숍 개최, 지역사회나 온라인에서 무료 명상 클래스를 열어 주변 사람들에게 정신 집중의 가치를 전파하세요. 멘토링, 명상을 시작하고 싶은 초심자에게 1대1로 조언해주고 일정 기간 함께 수행 계획을 세워주는 것. 멘토로서 경험을 나누면 여러분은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고 이후 관련 출판이나 강연 기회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나눔은 본인이 쌓은 집중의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일이자 여러분의 명상 자산이 더욱 풍성해지는 과정입니다. 12. 신뢰. 12번째 길은 신뢰입니다. 명상에서는 신뢰가 핵심적인 요소이며 이는 곧 여러분이 쌓아온 내면적 자산, 집중력과 평정심을 타인에게 인정받게 해줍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나는 매일 명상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다라는 믿음을 스스로에게 심어주세요. 자신에 대한 신뢰는 변동성이 큰 투자 시장에서도 흔들림 없는 결정을 내리게 하는 기반이 됩니다. 스승과 제자, 동료 간의 신뢰 명상 모임에서 서로의 경험을 솔직히 나누고 비판하지 않으며 공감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깊은 집중 상태를 서로 돕도록 합니다.
공간에 대한 신뢰, 명상할 공간, 예를 들면 사원, 도장, 요가 스튜디오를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여 그 자체가 집중의 기반이 되도록 합니다. 13. 준수. 13번째 길은 준수입니다. 명상 규칙과 지침을 성실히 따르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곧 여러분의 수행이 일관성을 유지하며 장기적인 내면적 외면적 부를 누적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요가와 명상 교본 준수, 예를 들어 파탄잘리의 요가 경전이나 티베트 불교의 틸롱아 같은 고전 명상 밀교 교본에 나오는 수행 단계를 존중하며 실행하기. 이러한 엄격한 체계를 따르면 꾸준히 수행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명상 지도자나 컨설턴트로서 전문성을 인정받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승의 지침 따르기, 스승님이 제시한 자세, 호흡법, 마음가짐 등의 지침을 충실히 따르고 의심이 들면 꼭 질문하여 명확히 이해한 뒤 수행하기. 일상적 원칙 세우기, 아침 첫 식사는 가볍게, 규칙적으로 명상 전소량. 음식 섭취하기, 밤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여 일정한 시간 이후에는 마음과 몸을 쉬게 하기. 규칙 준수는 마치 규칙적인 재테크가 장기적으로 복리의 효과를 얻는 것처럼 여러분의 내면적 수행에도 복리 효과를 만들어 집중력과 부를 함께 증식하게 합니다. 14. 투자. 14번째 길은 정신집중에 대한 투자입니다. 이는 곧 내면적 부를 키우는 동시에 외부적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명상 수련 비용의 투자, 좋은 지도자의 워크숍이나 검증된 명상센터의 프로그램에 등록해 스스로 명상 기술을 체계적으로 학습. 이때 드는 비용은 초기 투자이지만 심리적 안정감과 집중력 향상으로 인해 경제활동에서 얻는 수익이 더 커져 수익 대비 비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시간 투자, 매주 최소 5시간 이상 명상에 온전히 집중할 시간을 확보하기. 심리적 투자, 내가 명상에 이만큼의 시간과 마음을 투자하면 분명 더 큰 평화와 집중을 얻을 것이라는 믿음을 쌓기. 15. 소통. 15번째 길은 소통입니다. 명상에서도 투명하고 솔직한 소통이 필요하며 이는 곧 여러분의 내면과 외부가 조화롭게 연결되어 더 큰 부를 창출하게 돕습니다. 개인 일기 쓰기, 매일 수행 후 느낀 점, 어려웠던 점, 돌파구를 일기로 기록함으로써 스스로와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 명상 그룹 내 토의 모임에서 각자 수행 경험을 솔직히 나누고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성장하기. 온라인 소통 채널 활용, 블로그, SNS, 카카오, 오픈 채팅방 등에서 집중 훈련 노하우를 공유하며 질문에 성의껏 답변하기. 소통을 통해 자신의 집중 상태를 점검하고 다른 사람의 경험을 들음으로써 더 깊은 수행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16. 헌신. 16번째 길은 헌신입니다.
명상 수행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산만함과 유혹입니다. 이는 마치 투자의 세계에서 단기적 유혹, 즉 고수익 상품, 유행 투자로 인해 장기적인 복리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의식적인 헌신 선언, 하루 중 특정 시간에 지금부터 10분간 나는 오직 호흡에 헌신하겠습니다라고 스스로 다짐하기. 헌신의 기록 유지, 매일 언제 명상했는지 캘린더에 표시하고 일주일간 꾸준히 이어졌는지 확인하기. 집중 일지 쓰기, 매 명상 세션 후 한두 문장으로 오늘 나는 이 점에 집중했고 이것이 어려웠다라고 기록하여 스스로 헌신의 정도를 점검합니다. 헌신이란 한 번 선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나는 지금 이 수행에 온전히 머무르고 있는가 를 스스로 돌아보는 과정이며 이는 곧 집중 자산의 꾸준한 복리 성장을 의미합니다. 17. 실행. 17번째 길은 실행입니다. 아무리 좋은 공부와 계획을 세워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는 명상뿐 아니라 비즈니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이디어만으로는 부를 만들 수 없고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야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매일 1회 이상 명상 실행, 작은 산만함에도 끌려가면 안 됩니다. 나는 반드시 오늘 저녁 8시에는 15분간 명상을 실천한다며 스스로 강제 루틴을 만드세요. 이는 곧 슈퍼루틴을 구축해 장기적 성과로 이어집니다. 집중 훈련 구체화, 오늘은 호흡 관찰 5분, 바디 스캔 신체 관찰 5분, 자유집중 5분을 실행하겠다처럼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고 그대로 수행하기. 결과 점검, 주말마다 한 번씩 지난주에 세운 실행 계획을 얼마나 지켰는지 체크하고 지키지 못한 이유를 분석하여 다음 주 계획에 반영하기. 실행을 통해서만 정신집중은 실제로 나의 삶 속에 뿌리내릴 수 있습니다. 이를 비즈니스에 적용하면 작은 실천이 반복되어 큰 수익을 창출하는 수익의 루프를 형성하게 됩니다. 18. 적응. 18번째 길은 적응입니다. 집중 훈련을 오래 지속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는 자연스럽게 변화가 필요합니다. 명상 기법 다양화, 호흡 명상이 너무 쉽거나 지루해진다면 만트라 명상, 메타 명상, 걷기 명상 등으로 전환해 보세요. 이러한 다양화는 수행의 깊이를 더할 뿐 아니라 새로운 명상 콘텐츠를 개발하여 강의나 출판으로 연결할 기회를 만듭니다. 장소 변화, 늘 같은 공간에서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면 카페나 도서관, 공원 등 다른 장소에서 실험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공간을 찾아 나가기. 장소를 바꾸면 새로운 영감이 떠오르기도 하고 이는 창작 활동이나 비즈니스 아이디어로 이어져 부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기간별 목표 재설정, 한 달간 매일 10분 명상을 했다면 다음 달에는 매일 20분으로 기간 목표를 늘리거나 새로운 테마의 자비심 기르기, 집중력 증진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적응하는 과정에서 축적된 데이터는 후에 코칭 프로그램이나 앱 개발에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자산이 됩니다. 19. 진화. 19번째 길은 진화 에볼루션입니다. 여러분의 명상은 작은 시작에서 출발하더라도 점차 깊어지고 확장되어야 합니다. 이는 마치 블록체인이 제네시스 블록에서 시작하여 끊임없이 네트워크를 확장해온 과정과 유사합니다. 초심자에서 중급자로 처음에는 단순히 호흡 관찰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내 안의 감정이나 내면의 생각을 관찰하는 단계로 진화하기. 지속적 학습, 고전 명상 서적을 읽어 수행의 원리를 심화하여 내면에 적용하기. 삶 속의 명상, 단순히 앉아서만 명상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 먹을 때, 사람을 만날 때, 일을 할 때도 명상적 자세로 임하며 삶 전체가 하나의 수행장이 되도록 진화하기. 명상은 한번 배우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 더 깊어지는 과정이며 이를 통해 여러분은 지속적으로 내면적 외면적 부를 확장하는 진화의 궤도에 오르게 됩니다. 20. 전파. 20번째 길은 전파입니다. 여러분이 집중을 통해 얻은 평화와 지혜를 주변에 나눌 때 비로소 더 큰 힘이 생깁니다. 이는 마치 비트코인이 초기 커뮤니티와 채굴자들에 의해 퍼져나가며 시장 가치를 키운 과정과 같습니다. 명상 경험 이야기하기, 친구나 가족, 직장 동료에게 집중 수행을 통해 어떻게 스트레스를 줄이고 일상이 변했는지 솔직하게 나눠보세요. 온라인 콘텐츠 제작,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의 짧은 명상 팁 영상을 올려서 더 많은 이들에게 집중의 중요성을 알리기. 지역사회 봉사, 복지관, 복지시설, 학교 등에서 무료 명상 강의를 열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정신집중을 통한 마음챙김을 가르치기. 전파는 혼자만의 깨달음을 더 많은 사람에게 확장하는 과정으로 여러분의 집중은 곧 모두의 집중으로 커집니다. 이 확장은 여러분이 누리는 내면적 부를 넘어 사회적 경제적 부의 원천이 됩니다. 21. 관대함. 마지막으로 21번째 길은 관대함입니다. 여러분이 수행을 통해 얻은 평화와 깨달음을 주변에 넉넉하게 나눌 때 그것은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옵니다. 시간을 기부하기, 명상 모임이나 워크숍을 열어 무료로 지도하고 필요한 사람에게 집중 수련의 기회를 제공하기. 재능 나눔, 만약 여러분이 음악, 그림, 글쓰기 등 다른 재능이 있다면 예술 활동을 통해 명상의 가치를 표현하고 나아가 사람들에게 영감과 편안함을 주기. 마음의 나눔, 주변 사람 중 힘들어하는 이를 위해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경청으로 그들의 마음에 집중을 선물하기.
관대함은 단순한 물질적 나눔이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과 마음을 다른 이에게 베푸는 것이며 이렇게 할 때 진정한 집중의 열매, 즉 내면적 외면적 부가 여러분에게 돌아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정신집중과 비트코인의 관계를 기반으로 한 21가지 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치 비트코인이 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듯 정신집중도 여러분 각자의 내면과 외부 세계에 새로운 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평화는 물론 가족과 공동체, 나아가 사회 전체에 깊은 변화를 가져올 이 21가지 길을 통해 여러분은 내면적 자본과 외부적 부를 동시에 축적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직 때는 이르지 않았지만 언제라도 집중과 부의 여정에 착수하세요. 그 길 끝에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내면적 외면적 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